여기까지는 배웠지만 그 다음에 스윙 동작이 이런 식으로. 이런 분들 있죠? 백스윙 올라갈 때까지 참아줘야 되는데 이때 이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러분들이 이 느낌을 느껴보셔야 이 얘기구나라는 게 이해가 되시는 거지, 이런 설명을 드리지 않으면 이게 왜 해야 되는지 모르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길게 설명을 드리니까 이해해 주시고요. 제가 지난 시간에 골프 스윙에서 하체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물론 팔의 힘은 기본으로 강하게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이 얘기는 제가 다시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영상을 보시면서 그냥 누워서 보시지 마시고 잠깐 일어나셔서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 한번 따라서 해보십시오. 스탠스를 취한 상태에서 발가락을요, 그냥 편편하게 이렇게 가만히 있지 마시고 발가락을 살짝 이렇게 오므려 보십시오. 이렇게 꼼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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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어떻습니까? 뭔가 앞쪽 종아리, 발목, 무릎 이런 부분, 특히 하체 전체적인 부분에 뭔가 안정감이 느낌을 빼보시면 그냥 서 있는 느낌, 무릎을 구부려도 뭔가가 헐거운 느낌. 근데 발가락을 살짝만 오므리십시오. 너무 힘주지 마시고요. 살짝만 살짝만 잡아서 착 채주는 느낌만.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왔다 갔다 해보십시오. 이 느낌하고 발가락 힘을 빼고 왔다 갔다 해보세요. 느낌이 다르죠? 내일 연습장을 가시면 이 동작으로서 쳐보시고 풀어서 쳐보시고 한번 해보십시오. 그럼 차이점이 확실하게 느껴지실 겁니다. 이것은 제가 시즌 1서부터 계속 강조해 왔던 얘기들이니까 이 시간에는 지금 상체에 대한 부분은 빼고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Takeaway 동작을 했는데 발가락이 뻥 하고 들려있는, 앞쪽이 들려있는 상태가 되면 흐물덩 흐물덩 거려서 중심축을 제자리에 놓고 백스윙을 하는 동작을 만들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발가락에 힘을 어느 정도 주고 takeaway 동작을 하면서도 계속 긴장감을 풀지 않는 상태를 살짝 느껴보시라는 거죠. 제가 takeaway에서 백스윙을 갈 때는 왼발은 발가락 쪽이고 오른발은 뒤꿈치 쪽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런 느낌, 이런 느낌으로 간다라고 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발가락에 힘을 풀어서 이렇게 가라는 얘기가 절대로 아닙니다. 발가락의 긴장성을 가지고 있되 백스윙을 하면서 무게중심은 왼쪽 무릎이 앞쪽으로 나가니까 당연히 발가락 쪽에 약간의 무게중심이 앞쪽으로 쏠려지는 느낌. 왼발은 골반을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백스윙을 한 게 아니라 제자리에서 회전하기 위해서는 손이 가고 어깨가 가고 그 다음에 허리가 돌 때 허리가 뒤쪽으로 이렇게 틀어지는 형태가 되면 뒤로 나가면 위치의 변화가 생기면서 아무래도 무거운 힙 쪽이 뒤꿈치 쪽으로 하니까 무게중심이 오른발 뒤꿈치로 가겠죠. 왼발 같은 경우도 힙을 회전을 하니까 왼쪽의 골반이 앞쪽으로 튀어나가게 되겠죠. 그렇다고 해서 과하게 하라는 얘기는 절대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이 무게중심은 오른발 뒤꿈치, 왼발은 발가락 쪽이지만 이때 발가락 부분이 헐거워 버리면 하체가 고정되는 부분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해보십시오. 지금 잡고 저처럼 해보세요. 테이크어웨이에서 백스윙을 할 때 발가락에 긴장을 주고 이렇게 돌리면 골반이 살짝 돌아갑니다. 돌아갈 때 무게중심은 오른발은 뒤꿈치 쪽, 왼발은 돌아갔으니까 골반이 이쪽 면을 향하기 때문에 무게중심이 발가락 쪽으로 가죠. 이때 발가락이 흐물텅거리면 흔들린다는 얘기입니다. 굉장히 디테일하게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이 느낌을 느껴보셔야 이 얘기구나라는 게 이해가 되시는 거지, 이런 설명을 드리지 않으면 이게 왜 해야 되는지 모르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길게 설명을 드리니까 이해해 주시고요. 테이크어웨이에서 백스윙 올라가는 것까지는 좋은데 손이 어깨 높이 가기 전 동작까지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다음부터 문제입니다. 무릎 각도를 한번 보십시오. 이런 식으로 오른쪽 무릎을 펴버린다는 거죠. 그러면 상체가 어떻게 되냐면 무릎을 펴버리면 상체가 측면에서는 그냥 비슷하게 뭔가 만들어져 있는 것 같은 느낌이지만 정면에서 보면 상체가 어드레스 때 있었던 각도가 아니라 이런 식으로 리버스 피벗이라고 하는 무게중심이 역으로 가는, 쏟아져 버리는 이런 나쁜 결과가 생긴다라는 얘기입니다. 저거 뭐 못해? 되게 쉬워 보이는데 라고 하시지만 실제로 해보시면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백스윙 top으로 올라갈 때 더 많이 꼬이려고 하는, 코일링을 가져가려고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오버하게 되는데, 이때는 사람이 신경이 한 가지, 많게는 두 가지 이상을 생각할 수 없기 때문에 그립, 볼을 치기 위해서 그립에 신경을 또 써야 되고 팔에 신경을 써야 되고 어깨 회전을 신경 쓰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하체가 무너지는 부분을 인식을 못하게 되고, 그렇게 됨으로 인해서 여기까지는 배웠지만 그 다음에 스윙 동작이 이런 식으로.
그리고 제가 영상을 받아보면 전부 이러고 있다는 사실 이해되시고 공감하시나요? 독학 골퍼분들은 자기 자신의 스윙의 모습을 정면과 측면으로 꼭 찍으라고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이에요. 자, 이제는 방법을 아셨으니까 여기에서부터 백스윙 올라갈 때까지 참아줘야 되는데 이때 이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